안녕하세요. 한살림 수원생협에서 일하는 좌수일입니다. 오늘 강의는 협동조합, 특히 생활협동조합에 대한 이해와 함께 협동조합 운동의 가능성을 함께 확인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강의의 학습 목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협동조합을 영리기업, 시민사회단체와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다. 두 번째, 협동조합을 포함한 사회적 경제의 효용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. 오늘 강의의 구성은 1장 협동조합의 정체성에 관한 ICA 성명, 2장 협동조합 공동소유의 특징, 3장에서는 협동조합 민주주의를 함께 살펴보고요. 4장 사업체로서의 협동조합, 마지막으로 협동조합의 목적과 결사체로서의 협동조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